여러분, 봄이 왔어요. 코로나 때문에 봄이 온지 잘 모르시겠다고요? 제가 오늘 봄 메이크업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리퀴드 파운데이션 사용해 볼 텐데요. 저는 좀 어두운 편이어서 30번을 사용했어요. 제가 잘 사용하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할 건데요. 이거를 이용해서 얇고 얇고 레이어링, 레이어링 계속해 가면서 베이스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얇게 얇게 레이어링 한 후에 다시 한번 두드려주고 그리고 또 다시 덧바르는 방법으로 이용하면 베이스를 굉장히 얇고 밀착력 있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한 톤 더 밝은 파운데이션 스틱을 사용해 볼 텐데요. 일단 눈가 주변을 좀 더 밝혀줄게요. 가볍게 톡톡톡. 그 다음에 콧대도 좀 살려볼게요. 그리고 팔자 약간의 다크한 부분을 살리는 거였어요. 이건 제가 좋아하는 에스쁘아 테이핑 컨실러인데 이걸로 컨실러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저도 좀 잡티가 있는 편인데 왼쪽 뺨에 꼭 저렇게 잡티가 있더라고요. 일단 세필 브러쉬로 없앨 수 있는 것들을 아주 소량으로 조금 조금씩 커버해 나가 볼게요. 다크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까지 다 처리를 해볼게요. 저는 아이 프라이머 꼭 사용하는 편인데요. 정샘물 픽스 프라이머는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저처럼 약간 쌍꺼풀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프라이머를 사용해보세요. 아이 메이크업 전용 아이 프라이머를 꼭 쓰셔야 돼요. 그래야 눈가의 끼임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섀도우 발색도 참 좋아지거든요. 자, 팔레트의 가장 왼쪽에 있는 컬러를 사용해 볼게요. 이 컬러로 약간의 눈 두덩이 위쪽을 가볍게만 정돈을 해주세요. 저는 섀도우를 진하게 많이 쓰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자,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눈 두덩이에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. 눈 두덩이에 바른 후에 나머지 여분으로 눈 언더까지 항상 연결하는 편이에요.
크게 크게 시원하게 연결을 해주세요. 자, 한 톤 더 진한 컬러로 이번엔 조금 더 쌍꺼풀 부분에 컬러를 넣어 볼게요. 이 컬러들은 다 은은한 음영 컬러들이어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자, 눈 밑에도 항상 같이 연결해 주셔야 세련된 색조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여분으로는 툭툭 다 같이 쓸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예쁜 이 컬러는 맥의 스트라이커 로즈 컬러인데 조금 더 피치 핑크예요. 눈 중앙 부분에 살짝 덧바르고 펼쳐주세요. 음영은 음영대로 깔아줬지만 이렇게 상큼한 컬러로 봄을 좀 더 표현해 볼게요. 과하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사용해 봤어요. 눈 밑에도 함께 연결을 해주셔야 해요. 자, 여기에 팔레트 중에 펄이 들어간 섀도우가 있어요. 두 번째 칸에 섀도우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바르는 게 아니라 눈동자 위쪽을 먼저 바른 후에 살짝만 펼쳐주세요. 팔레트 중에 제일 진한 초코색으로 라인을 그리기 전에 라인을 그릴 만한 부분에 먼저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줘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라인을 그리기 전에 음영을 좀 더 넣어주면 훨씬 더 은은해 보이고 그리고 라인도 좀 더 정확하게 잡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할 때는 좀 더 세밀한 브러쉬를 쓰시면 좋겠죠? 저는 뒤로 라인을 좀 길게 빼볼게요. 자, 이거는 클리오 얇은 dark brown pencil이에요. 이거는 쓱쓱 너무 잘 그려져서 편하고 대신에 그린 후에 확 밀착되니까 빠르게 수정하셔야 돼요. 전 사실 평상시에는 뒤에만 라인을 그리는 편인데 오늘은 앞에까지 그려봤어요. 한 손에 거울 들고 한 손으로만 하려니까 점막 채우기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앞쪽도 꼼꼼하게 한번 발라줬어요.
그리고 뒤도 바르고 라인 뒤는 조금 더 길고 날렵하게 빼어주었어요. 팔레트 중에 제일 어두운 초코 브라운으로 라인 그린 위를 한 번 더 꼼꼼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얹어주듯이, 그리고 뒤는 길고 날렵하게 한 번 더 처리해주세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컬러로 눈 뒤트임한 효과를 내는 거예요. 눈 언더 뒤쪽을 살짝 더 터주세요. 자, 뷰러로 꼼꼼하게 뷰러를 눈썹을 올려주세요. 저는 사실 속눈썹이 얇고 짧아요. 길어지고 싶습니다. 이거 맥 부분 뷰러예요. 저는 고객님들 하거나 저 할 때도 미니 뷰러로 조금 더 꼼꼼하게 눈썹 앞 뒤를 꼼꼼하게 찝어줘요. 자, 이건 그 유명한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예요. 속눈썹이 짧은 저에게도 희망을 주는 마스카라죠. 눈썹 빗어주듯이 지그재그로 끝까지 좀 올려주세요. 저처럼 숱이 좀 없으시면 마른 후에 덧바르시면 더 효과가 좋아요. 저는 언더 마스카라도 필수로 꼭 하는 편인데요. 언더를 하면 눈이 좀 더 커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머나! 저기 저 눈 밑에 찍혀서 당황, 당황, 당황할 거 없어요. 면봉으로 쓱싹 하면 금방 닦아져요. 면봉은 만능입니다. 이렇게 불로 한번 지진 후에 한 번 더 열 고데기를 해줄게요. 저는 이거를 고데기라고 부를게요. 자, 스틸라 유명한 펄 섀도우로 눈 밑에 블링블링하게 발라볼게요. 이건 참 쓰기가 너무 쉽죠.
자, 클리오 contour 팔레트로 이제 얼굴 윤곽을 좀 잡아볼게요. 처음에는 넓게 넓게 시원하게 해주세요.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내 얼굴을 깎아보겠다. 그 대신 반드시 뒤쪽부터 얼굴형을 한번 들여다본 후에 어디를 깎을 것인지 생각해보세요. 저는 좀 광대가 살짝 튀어나온 편이라 거기를 살짝 항상 눌러줘야 돼요. 자, 노즈 브러쉬로 노즈 섀도우를 해볼게요. 눈썹뼈에서 시작해서 코 쪽으로 시원하게 내려올게요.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조명이 위에서 많이 떨어져서 굉장히 좀 그늘이 있는 편이죠. 이렇게 사랑스러운 블러셔가 있네요. 에스티로더 블러셔인데 일단 큰 브러쉬를 이용해서 먼저 넓게 한 톤을 펴 발라줘요. 블러셔가 겁나시는 분들은 좀 큰 브러쉬로 아주 소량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넓게 넓게 바르고 더 필요하다면 좀 더 작은 브러쉬 이용해도 좋거든요. 자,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이제 내가 좀 포인트를 넣을 곳에 한 번 더 얹는 거예요. 포인트가 돼야 될 곳은 사실 눈동자 밑에, 그리고 너무 처지지 않게 애플존 위주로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. 약간 윤기와 광이 돌면서 컬러가 조금 더 확 살죠? 이것도 에스티로더 하이라이터인데 약간 콧대를 좀 살려볼게요. T존과 콧대를 좀 살려서 입체감 있게 만들고 인중도 그리고 눈밑도 함께 쓸어주세요. 눈썹은 제가 좀 먼저 그려놨었는데 섀도우 팔레트로 조금만 풍성하게 채워줄게요. 에뛰드 하우스 팔레트예요. 빈 곳 위주로 조금 더 채워주고 항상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가면서 진해지지 않게 체크하면서 눈썹을 그려주세요.
그리고 눈보다는 짧지 않게 눈썹을 좀 그려주시는 게 좀 시원한 인상에 도움이 돼요. 립을 바르기 전에 립 컨실러를 이용해서 립 컬러를 좀 다운시켜 줄게요. 손가락이나 퍼프 원하시는 걸로 이용하셔서 톤을 좀 없앨게요. 맥 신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파우더 키스 liquid lip 컬러인데 둘 중에 어떤 거 바를까 생각하다가 요거로 결정했어요. 리틀 템무 약간의 오렌지 coral인데 저는 약간 이런 컬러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변신 완료! 완성된 모습을 보니 이제 봄이 좀 더 느껴지나요? 눈은 좀 음영으로 퍼뜨리고 립 컬러로 포인트를 좀 준 봄 메이크업 어때요? 자, 여러분도 저와 함께 봄 메이크업 한번 따라해 보시면 어때요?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